학교의 여신 태미와 미식축구부이면서 졸업하면 분노 상태로 차를 몰고 질주할 것 같은 훈남 학생 마이클.
You know, Tammy talks about you all the time. Bye, Michael. <laughs> Bye.
We shouldn't have done this.
둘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상태였지만 사귀진 못하고 있었어요. 왜냐면요, 이 미친놈 때문이죠. 학교 최고의 문제아 빌리가 태미의 전남친에서 태미의 스토커로 진화했기 때문이죠. 야, 개싸움에 기술 들어가기 있냐? 결국 둘은 저출산 문제에 일조하게 되면서 싸움은 소강 상태에 접어드는데, 하지만 엄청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I got a cup on.
마이클은 미식축구 선수죠. 그는 파이어에그 보호대를 차고 있었던 겁니다. 으스스한 분위기의 한 창고 같은 실험실. 이곳에 영화 촬영용 같은 공룡 모형이 하나 있습니다. 이 티렉스는 미친 과학자 같은 분위기의 와켄슈타인 박사가 모든 열정을 쏟아부어 만들어낸 animatronics, 즉 로봇이에요. 와, 힘이 장난 아닌데요. 도대체 어디다 쓰려는 걸까요? 테마파크 전시용인가? 한편 미친 과학자의 티렉스봇이 완성된 그날 밤, 너무나도 마이클을 보고 싶어하는 태미의 연락을 받은 마이클은 발포 비타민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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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챙겨서 태미의 집에 몰래 들어가는데 하필 그걸 빌리 친구들이 봤어요.
Did you see that? What?
결국 이 젊은 훈남훈녀 커플이 빨리 끝날 일을 시작하려던 그때 빌리가 찾아오고 맙니다.
Where is he? Where is he? I'll be back, all right? I'm coming back.
문제아 수준에서 대놓고 범죄자 루트를 타기 시작한 빌리는 마이클을 발견하고는 무슨 사냥이라도 하듯 쫓기 시작하죠. 그렇게 마이클을 납치한 빌리는 한 야생동물 사파리에 마이클을 데리고 갑니다. 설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짓을 하려는 건 아니겠죠?
So you know what I'm gonna do?
야, 웃어?
Next time, I'll fucking kill you, man.
뭐 겁만 좀 주려고 했던 것 같네요. 그런데 그렇습니다. 야생 왕고양이들은 대부분 야행성이었습니다.
그렇게 마이클은
Oh my God. Oh, I'm so sorry.
그때
Ooh, you little shit.
Hey, leave!
야, 네가 여길 어디라고 와, 고자킥!
Don't you dare touch her off. You're gonna pay for this.
태미와 바이런이 빌리 무리를 물리친 그때
Hello, hi.
당당히 병원에서 흡연을 하는 와켄슈타인 박사가 마이클을 찾아옵니다.
Oh, are you a patient or a relative?
어딘가 수상해 보이는 미친 박사 와켄슈타인과 그의 조수 헬가는
Doctor, doctor, we have a big problem here. No, Michael, no!
I'm sorry, I'm really sorry. I, I did all I could.
뻔히 살아있는 마이클을 죽은 걸로 위장해 어딘가로 빼내가죠.
Dude, I just had the weirdest dream. I was in Kansas.
심지어 정신을 차렸는데 다시 재워서요. 이들이 마이클을 빼온 이유는 박사의 미친 실험 때문이었습니다. 그만 때려, 이 미친놈들아. 이 미친 실험의 정체는
Let's get some lights on up here.
마이클의 뇌를 애니메트로닉스인 티렉스에게 이식하는 것. 그렇습니다. 최초의 인간과 로봇의 하이브리드를 만들어내려는 것이었죠. 응? 최초 아닌데? 그렇게 실험은 성공하고 배가 고팠던 조수들은 피자를 주문하는데
Is anybody here? Hey, it's our pizza! Your hand's five bucks.
티렉스로 변해버린 마이클은 피자 값을 엠빵하는 둘을 보고 모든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There's no way you're gonna be better than my computer man.
I'm a T-Rex. T-Rex want a cracker?
네가 일 번으로 죽겠군요. 마이클을 능욕하던 밥은 마이클의 밥이 돼버리고 마이클은 자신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이제부터 그는 티렉스예요. 하필 그때 들어온 박사의 경호원 칼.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천구백구십사 년 씨지야. 위치가 어색한 누가 봐도 사람 손인 손으로 태미에게 전화를 거는데 태미는 그 시간 마이클을 잃은 상처를 달래기 위해 동네 친구들의 파티에 참석하고 있었죠. 그만해요 좀. 당연히 빌리 무리도 왔고요. 사람을 그 지경으로 만들고 죄의식이 전혀 없는 빌리를 뒤로하고 태미는 집으로 향합니다.
I don't want to see you for the rest of my life, ever. I can't believe you let her treat you like this.
그리고 한 발 늦게 도착한 티렉스. 때마침 빌리의 친구가 나타나 소변을 봅니다. 당연히 그는
What?
그렇게 장기 이탈자가 되고 아니, 빌리 이 친구 태미를 사랑해서 그런 것도 아니었네요. 마이클을 꼰질렀던 여자애랑 아주 얼레리 꼴레리가 빨리 끝났습니다. 당연히 빌리도 두절되죠. 잘 죽었다 이놈 사탄 같은 놈. 그렇게 도망치는 사람들과 넘어진 바이런. 당연히 마이클의 뇌가 들어있는 티렉스가 태미의 친구를 죽일 리가 없죠.
Thank you.
하지만 빌리 친구인 너네는
Shut up, man. Shut up.
이미 죽어있다. 뒤늦게 도착한 경찰들.
I think that's his nose. It looks like he's been bleeding, too.
이 경찰은 바이런 아빠입니다.
Dinosaur.
성이 블랙이에요. 야, 이름 이렇게 지어도 되나?
It's Byron. Oh, you mean somebody dressed up in a costume, something.
당연히 공룡을 봤다는 아이들의 말을 믿어줄 리가 없죠.
Norval, I want everybody here tested for drugs, including the victims.
다음날 티렉스는 태미를 찾아옵니다.
Tammy. Tams?
티렉스는 마치 미녀를 데리고 도망친 킹콩처럼 태미를 데리고 나왔죠.
Ah! What do you want?
정신을 차린 태미는 정답!
Head? Um, no?
정답!
Rain? Brain.
태미는 티렉스가 마이클인 걸 알게 됩니다.
He's still alive.
마이클의 뇌가 살아있는 걸 알게 된 태미는 바이런과 함께 뭔가를 꾸밉니다. 바로 마이클의 장례식에서 마이클의 시신을 되찾아 뇌를 다시 옮기려는 계획. 야, 공룡 운다. <laughs> 저 수분이 로봇인 티렉스에 어디서 나온 건지는 뒤로 하고 둘은 계획대로 마이클의 몸을 되찾으려 하는데 몸이 다 썩었어요. 돌아갈 방법이 없겠는데요. 그때 박사와 헬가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공룡 이동용 트럭만 제공하고 말았군요. 태미와 바이런은 박사를 트럭에 가둬두고 마이클을 옮길 새로운 몸을 찾아 영안실에 들어가는데
Oh my God.
다들 아저씨밖에 없어요. 그때 잘생겼구나. 하지만 왜?
No. Tammy.
그냥 마이클한테 고르게 할까요?
Michael!
He's thinking. No.
Michael, what about this one?
Soul food. Rhythm.
인종은 몰라도 성별까지는 좀. 그때
Byron!
경찰들은 태미 일행을 쫓기 시작합니다. 시간을 벌어보기 위해 바이런은 경찰인 아빠를 막아서 보지만 실패.
Put some cuffs on him and take him in.
What are you doing, Dad?
더 이상 차로 갈 수 없는 길까지 다다른 경찰들은 놀라운 걸 보게 됩니다. 음, 놀랍네요.
You see it, Sheriff? Damn, that girl can run.
미녀와 괴수는 못 참지. 야, 손, 손.
Wake up, it's Byron.
그렇게 경찰을 따돌린 둘은 처음 재회한 창고에 숨는데
Thank you. What is that?
둘을 돕기 위해 몰래 찾아온 바이런을 경찰들이 미행했어요.
What are we gonna do?
궁지에 몰려버린 티렉스와 친구들. 어쩔 수 없이
That's a goddamn brassiere.
We're here to negotiate.
Byron, take him in.
No, you can't do that, Dad!
경찰과의 협상이 결렬된 그때 티렉스의 소유권을 주장하며 나타난 박사 일행.
I mean, it's a mechanical dinosaur.
If that's your dinosaur, can you control it?
Yes, absolutely.
If it's a machine, then how can a tranquilizer work on it?
Brand new.
자, 뽀록난 것 같죠?
All right, go ahead.
No!
하지만 경찰들은 아이들의 말보다 어른들의 말을 믿습니다. 이렇게 악이 승리해버리는구나 싶던 그때. 그렇죠. 사람이 어떻게 공룡을 이겨요. 놀란 경찰들은
Michael! Michael, can you hear me?
그렇게 티렉스, 아니 마이클은 쓰러집니다. 야, 울어? 니네가 쌌잖아. 그렇게 시간은 흘러 학교를 졸업한 태미. 아니 근데 밝아요. 마이클은 다 잊은 건가요? 사실 태미는
I missed you.
Oh, you want the usual?
이 카메라에 마이클의 뇌를 옮겨둔 겁니다. 사랑하는 마이클을 살리겠다는 일념 하나로 마이클의 뇌를 옮길 새로운 시체를 구하면서요. 사랑이 이겼어요.
I warned you.
일단 정말 성의 없어 보이죠. 기술이나 연출 그런 것들이요. 하지만 매니아들이 좋아할 만한 아날로그한 감성들을 마구마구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주연 배우 두 명의 젊은 시절을 보는 기분이 뭔가 그립다고 해야 할지 즐겁다고 해야 할지. 귀염과 섹시함을 동시에 가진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여주 데니스 리차드. 뭐랄까 존재 자체가 하이틴 하이틴 해요. 근데 이분이 벌써 오십삼 세. 누나, 그리고 젊은 시절의 폴 워커. 원래도 주연급이긴 했지만 분노의 질주로 더더욱 인생의 절정을 맛볼 시기에 안타깝게 세상을 뜬 배우죠. 저는 특히 썰매개들 구하러 가는 에이트 빌로우를 너무 좋아했었기 때문에 폴 워커의 사망 소식을 들었을 때 진짜 마음이 아팠습니다. 병맛 감성이 막 흘러넘치는 코믹인지 gore인지 구분도 안 되는 장르인데 참 그리운 마음으로 보게 되는 타미와 티렉스였습니다. 여러분, 어딜 도망가요? 빨리 구독을 눌러 저희 연어가 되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곰이었습니다.